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저만이 할 수 있는 울트라 슈퍼 캐션 코끝 연골 묶기를 하신다면 한가인이 아니라 니콜 키드만도 문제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로미예요. 성형 상담을 하면서 가장 난감할 때가 미리 수술법을 정해놓고 상담을 오시는 경우예요. 저는 앞트임은 싫고 매몰만 할 건데요. 아웃라인으로 해주세요. 저는 보형물은 안 넣고 싶어요. 연골 묶기로 코끝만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수술 방법을 정해놓고 오시는 이유는 비용적인 문제로 가장 저렴한 방법을 고집하는 경우나 부작용이 걱정돼서 가장 간단한 방법을 찾아오시는 경우가 흔해요. 물론 반대로 넌 무조건 절개에 눈매 교정을 꼭 해야 돼 라는 옆집 언니 얘기에 꽂혀서 매몰법으로도 충분한 눈인데도 절개에 눈매 교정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 보세요. 성형수술을 왜 하려고 했는지부터 시작해봐요. 예를 들어 코끝이 뚱뚱해 보이는 게 고민인 분이 있었어요. 처음엔 성형수술 좀 해본 언니나 수많은 후기 카페, 성형 어플들을 드나들다가 아, 이런 걸 복코라 부르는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바로 상담을 가면 잘 모른다고 호구 잡힐까 걱정돼서 복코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열심히 해봐요. 후기를 읽다 보니 코끝이 뚱뚱한 건 지방 때문이니까 지방을 제거해야 한다는 얘기에 솔깃해져요. 그런데 부작용 게시판을 보다 보니 지방 제거하다가 피부가 얇아져서 괴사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 지방 제거는 이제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또 찾아보니까 비주 지지대를 세워서 코끝을 뾰족하게 하면 된다고 하는데 인공재료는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자가연골이 좋대요. 비중격 연골도 있고 귀연골도 있다는데 아, 수술이 너무 커지는 것 같아서 별로예요. 그 와중에 놀라운 정보를 얻게 돼요. 코끝 연골이 넓어서 복코인 거니까 연골만 묶어주면 삼십 분 내 짧은 수술 시간에 흉터도 안 남고 코끝이 짠 하고 뾰족해진다는 거예요. 부작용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비용도 저렴하니까 아, 드디어 내가 찾던 수술법이구나 생각하죠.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까 이 병원 저 병원 상담을 다녀요. 상담실에 들어가자마자 생각했던 말들을 까먹을세라 바로 얘기해요. 마치 연습한 것처럼요. 저는 복코 때문에 수술하고 싶은데요. 코끝 지방 제거는 괴사될까봐 위험해서 안 되고 비주지지대 세우려면 자가연골을 떼야 할 텐데 귀에 흉터가 생기는 것은 싫고 비중격 잘못되면 콧대 주저앉을 수 있으니까 비주지지대도 싫어요. 이물질 들어가는 건 네버 네버 절대 싫으니까 실리콘은 안 되고요. 코끝 연골 묶기만 해서 오똑하고 얄쌍한 한가인 코로 만들어주세요. 아셨죠? 그리고는 생각하죠.
이제 함부로 나한테 쓸데없는 수술을 권하지 않을 거야. 이 정도 아는 거 알려줬으니까 함부로 대하지 않을 거야. 내심 흐뭇해져요. 그런데 원장님은 다른 소리를 해요. 코끝 연골이 단단하고 너무 커서 복코인 경우에는 코끝 연골 묶기만으로 복코가 해결 가능하지만 당신은 콧날개 연골이 약해서 오히려 넓어진 코니까 비주 지지대를 세워야만 한대요. 실망하고 다른 병원 상담을 가요. 네 군데를 다녔지만 다들 코끝 연골 묶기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을 거라고 해요. 그런데 마지막 리스트였던 다섯 번째 병원에서 드디어 코끝 연골 묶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실력 없는 의사들이 괜히 비주지지대니 비중격연장이니 쓸데없는 수술을 권유하죠. 저희 병원이 특허낸 수술법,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저만이 할 수 있는 울트라 슈퍼 패션 코끝 연골 묶기를 하신다면 한가인이 아니라 니콜 키드만도 문제없습니다. 이분은 과연 복코 해결에 성공하셨을까요? 처음 시작은 코끝이 뚱뚱해 보이는 게 고민이었는데 어느 순간 그 고민은 상담 내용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복코라는 표현으로 대체되었어요. 그나마 그 표현도 적절치 않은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너무 높은 건 싫으니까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시곤 어느 이름 모를 사람의 인스타를 보여주시는데, 아 이건 뭐 분필도 아니고 그냥 목도장이 통째로 들어간 듯한 그런 코인 경우도 있었어요. 수술의 내용은 본인의 고민이 무엇인지, 현재 얼굴의 상태가 어떠한지, 원하는 결과는 어떤 형태인지에 따라 결정되어야 해요. 현재 상태에서 원하는 결과로 변하기 위해 필요한 요소들이 무엇인지에 따라 수술 내용을 결정해야만 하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반드시 원장과 수술 내용을 결정하라고 했던 이유가, 실장과 먼저 수술 내용을 결정해 놓으면 나중에 상담하는 원장이 세부 내용을 바꾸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병원에 방문하기에 앞서서 이런저런 단편적인 지식들로 본인 편한 대로 수술 내용을 정해놓고 원장 상담을 하시는 것은 실장과 이미 수술 내용 다 정해놓고 상담하는 것과 다를 것이 없어요. 수술 내용부터 정하고 상담하시면 그 수술로 얻어낼 수 있는 결과 안에 갇혀서 상담할 수밖에 없어요. 올바른 상담을 하시려면요, 첫째로 본인의 고민을 말씀하시고 그 원인에 대해 물어보세요. 둘째로 본인이 원하는 방향과 결과를 말씀하시고 그것을 위해 개선해야 하는 부분과 필요한 수술을 물어보세요. 이상 닥터로미였습니다.